오늘은 해운대 엘시티 58평 너무너무 예쁜 광안대교 view가 나오는 로얄라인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다 찾아드리는 공인중개사 미스 공인해결사입니다. 저 진짜 너무 오랜만에 왔죠? 요즘 정말 정말 바빴거든요. 서울도 왔다 갔다 하고 부산은 이제 남천 서밋이나 센텀르엘이 고분양가로 분양을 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제 평당 4천이 받아들여지기 시작하면서 LCT나 W같이 고가주택 거래도 많이 늘었거든요. 거기다 이렇게 광안대교 내려오면 바로 마주하는 얼마 전에 청약한 우동 2구역 해운대 베뉴브 한번 들어보셨죠? 사만이 하이엔드 달고 나왔는데 입지 가치가 워낙 뛰어나고 이제 전용 84가 분양가 15억에서 16억대인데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정말 높게 나왔어요. 제가 매일매일 부산 실거래 트래킹하고 있는데요. 누구에게나 욕망단지인 이 삼익비치 같은 경우는 9월에만 하루 한 건씩 매매됐거든요. 뿐만 아니라 이제 상급지 인기단지들은 전형적으로 전세가가 매매가를 밀어올리면서 전세 매물도 없지만 매매는 이제 신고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부산 해운대의 랜드마크 LCT 더샵은 단지 자체만으로도 희소성과 상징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 안에서도 58평 같은 경우는 2호 라인과 5호 라인이 있는데 대형 평형의 고급스러움은 그대로 가져가면서도 이제 가족 단위 생활에 꼭 맞는 합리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다 보니까 실거주자들의 선호도가 굉장히 높아요. 오늘 보여드리는 엘시티 58평형은 이제 공급 면적 58평인데 전용 43.6평에 서비스 면적 9.5평까지 더해져서 실사용 면적이 54평 정도 되고요. LCT 매물 한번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네이버에 매물이 많이 나와 있어도 세안고 매매 물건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실제 바로 내가 입주 가능한 물건은 손에 꼽거든요. 저희 손님 이번에 이제 LCT 매매하셨는데 58평형은 아니지만 제가 가진 물건뿐만 아니라 이제 현장 소장님들 다 찾아뵙고 광고에 올리지 않는 설한 매물 위주로 제가 찾아드리다 보니까 좋은 물건 정말 좋은 가격으로 매수하셨거든요. LCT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지금부터 58평 2호 라인 광안대교 오션뷰가 정말 멋진 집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view 정말 예쁘죠? 사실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촬영을 할까 말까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요. 비가 온 만큼 오히려 비치 라인이 선명하게 드러나서 이 view의 레이어감이 뚜렷했어요. 요즘 부산 날씨가 저처럼 워낙 변덕이 심하다 보니까 그래서 <laughs> 걱정은 했지만 오늘은 더욱더 깊어진 ocean view를 감상할 수 있었거든요. LCT 58평의 가장 큰 메리트는 거실, 안방, 그리고 작은 방들 어디에서든지 이렇게 해운대 비치와 광안대교 ocean view가 나온다는 거예요.
모두 남향을 끼고 있어서 거실뿐만 아니라 이제 각 방의 채광도 균형 있게 들어오도록 설계되어 있고요. 구조 또한 효율적인 동선으로 이제 실사용 면적이 54평 정도 되는 넉넉한 면적이라 공간 낭비가 거의 없어서 가족 생활에 딱 맞아요. 큰 창을 통해 들어오는 빛과 바다의 결이 이제 실내 공간을 더욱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LCT 58평인데요. 다용도실에는 쌀 냉장고가 있는 보조 주방과 세탁실까지 같이 있고요. 마스터룸으로 한번 가볼게요. LCT 58평은 거실, 방들 어디서든 해운대 비치를 마주하게 배치돼 있어요. 이 안방에서도 아침에 일어나 바다를 바로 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고요. 바다를 마주한 침실 안쪽으로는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넉넉한 공간으로 위치해 있고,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건식과 습식이 분리되어 있어서 관리가 쉽고 세면대, 욕조 샤워부스 각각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부산 해운대는 누구나 한 번쯤 살고 싶다고 꿈꾸는 곳이잖아요. 바다와 마주하는 삶, 광안대교가 그려내는 화려한 야경까지, 그리고 세계적 수준의 주거단지가 어우러져서 해운대를 부산 부동산 시장의 중심으로 만들어 왔잖아요. 그 중에서도 LCT 더샵은 이제 해운대의 상징 같은 존재예요. 단순히 아파트 단지를 넘어서 부산의 주거 문화를 한 단계 끌어올린 대표적인 랜드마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마스터룸과 거실을 지나 현관 쪽으로 가다 보면 서브룸들이 나오게 돼요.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데요. 자녀방이나 서재, 그리고 게스트룸 등으로 나눠 쓸 수 있도록 공간이 잘 배치되어 있고요. 각 방들 모두 남향으로 창이 넓게 나 있어서 채광이 충분히 들어오고요. 무엇보다 거실과 마스터룸에서 즐길 수 있었던 광안대교 view와 해운대 비치 view까지 모두 같은 선상에서 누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예요. 각 방마다 붙박이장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LCT는 3.5mm 더블 로이복층 유리로 시공돼서 단열 성능뿐만 아니라 완벽한 자외선 차단까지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현관 옆쪽으로는 가족실로 쓸 수 있는 알파룸이 있는데요. 팬트리처럼 활용하는 세대도 있고 실사용자의 입맛에 맞게 활용하실 수 있게 배치되어 있어요. 바로 옆에 있는 서브룸은 욕실이 함께 있어서 게스트룸으로 활용도가 가장 높고요. 이 방 또한 남향을 끼고 있고 창이 또 넓게 나 있어서 채광이 충분히 들어오고요. 58평은 실거주자들이 선호하는 이유가 구조적인 합리성 때문인데요. 65평이나 75평처럼 압도적으로 넓지는 않지만 이 58평 안에 실속 있게 필요한 공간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LCT 자체가 이 ocean view를 누리기 위해 설계된 공간이기 때문에 큰 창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과 거실이든 방이든 어디서든 하나의 캔버스처럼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매일 아침과 저녁 계절에 따라 또 바뀌는 풍경이 이 집의 가장 큰 자산이자 가치라고 생각돼요. 오늘 날씨가 흐려서 정말 아쉬웠지만 그래도 LCT는 LCT죠? view 정말 멋져요. 잘 보셨을까요? 네이버에 나와 있는 물건들 뿐만 아니라 이제 현장에서만 또 거래되는 물건까지 다 알아봐 드리고 있으니까요. LCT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또 저도 바빠도 영상 꾸준히 올려볼 테니까 구독, 좋아요 까먹지 마세요. 지금까지 다 찾아드리는 공인중개사 미스 공인해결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